저는 목회하면 절대로 싸우는 교회는 되지 않아야 되겠다. 그게 제 마음의 소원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목회하면서 그렇게 교회 안에 싸움이 없기를 바랬지만 싸움은 여전히 계속되는 것을 보면서 그렇게 마음이 안타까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마음이 안타까운 것은 싸우는 게 문제가 아니고 싸워도 되는 줄 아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은 서로 함께 어울려 사랑하고 위로하고 서로 힘이 되어주는 하나된 화평한 공동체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주신 까닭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환경의 영향을 받습니다. 바이러스 독감만 전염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들의 영혼도 서로 서로에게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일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이 공동체의 화평을 지키는 것입니다. 기쁨과 감사의 분위기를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우리를 영적으로 무너뜨리려고 역사하는 무서운 마귀가 계속 우리를 삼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영적인 환경에 대하여 절대로 소극적인 태도를 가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남의 탓만 하고 결국 해결할 문제가 아닙니다. 그 사람 때문에 그렇게 됐어요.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 어려워졌어요. 남 탓해서 해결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자신이 지켜야 합니다. 가장 좋은 것, 우리가 영적으로 나쁜 영향을 받지 않는 가장 좋은 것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건강한 영적인 상태에 있도록 우리가 섬기는 것입니다. 공동체가 영적으로 건강하도록 우리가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 안에 작은 분열이라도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됩니다. 마귀는 틈을 타고 들어오는 존재입니다. 조그만 틈만 생겨도 섭섭한 마음, 약간 비판적인 생각, 그게 마귀가 아주 좋아하는 틈입니다. 그 사이로 가정 안에, 교회 안에 마귀가 들어옵니다. 그러므로 항상 주의 보혈로 모든 마음의 상처와 갈등을 덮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드시 명심해야 될 것은 공동체의 화평은 우리가 그렇게 해보자고 호소하고 또 그렇게 주장하고 그리고 어떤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만들어 보려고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 모두가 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될 때 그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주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실 때만 우리는 하나가 됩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 것 자체가 공동체의 화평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공동체, 우리 가정에 함께 계시는 조건이 무엇입니까? 우리 각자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예수님을 향하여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 되게 만드실 수 있는 분은 부부 사이든 가족이 교우들 사이든 예수님밖에 없습니다.